지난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곳은 인천입니다. 천팔백구십구 년 영업을 시작한 인천역은 한국철도의 탄생역이라고 합니다. 모든 역이 새로 리모델링에 들어가고 있지만 인천역은 그냥 이 모습 그대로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인천역 바로 앞에는 천팔백팔십삼 년 인천항 개항 후 천팔백팔십사 년에 만들어진 청나라 조계지인 인천 차이나타운이 있습니다. 차이나타운 안에는 한국을 대표하는 국민 음식인 짜장면의 역사와 문화적 가치를 재조명하기 위해 이천십이 년 사월에 개관한 짜장면 박물관이 있습니다. 인천 개항과 더불어 만들어진 청나라 조계지에 천구백팔 년 무렵 중국 산동지방의 장인들이 참여하여 중정을 갖춘 이 층 건물을 완공하였습니다. 당시 무역상들에게 숙식을 제공하는 객잔으로 사용되었으며 공화춘의 전신은 천구백오 년 개관한 산동회관으로 천구백십일 년 산동성 출신의 화교 우희광이 지금의 위치로 이전하여 개업하였다가 천구백십이 년 중화민국의 수립을 기념하여 공화국의 봄이라는 의미로 공화춘이라고 개명했다고 합니다. 이곳은 대한민국에서 짜장면을 최초로 개발하여 판매한 곳으로 알려져 있으며 천구백팔십삼 년에 폐업하였다고 합니다. 이천육 년 공화춘 건물은 청관지역의 건축 양식을 보여주는 근대 건축문화유산으로 대한민국 국가등록문화재로 지정되었고 이천십이 년 짜장면 박물관으로 개관하여 쓰고 있습니다. 이 층에 올라가면 가장 먼저 화교들의 역사와 짜장면에 대한 연표를 볼 수 있습니다. 천팔백삼십 년 아편전쟁부터 천구백십이 년 공화춘의 개업과 천구백오십 년 한국전쟁, 천구백팔십삼 년 공화춘의 폐업에 이어 이천십 년까지의 역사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화교들이 외국에 정착할 때 이용했던 세 가지 종류에 대한 칼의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었고, 짜장면이 처음 탄생한 개항기 인천항 부두에서 짜장면을 먹는 노동자 쿨리의 모습을 재현하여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공화춘의 옛 사진과 표창장의 모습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제이 전시실은 천구백삼십 년대 공화춘 접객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공화춘에서 수습된 유물을 이용하여 라디오와 병품, 그리고 젓가락, 부채 등의 모습을 보여주며 천구백삼십 년대 공화춘 접객실의 모습과 천구백오십 년대 상차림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제삼 전시실은 짜장면의 전성기인 천구백칠십 년대 중국 음식점에서 짜장면을 먹는 모습을 재현하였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짜장면의 가격은 십오 원이었으며 그 당시 요금표를 볼 수 있었습니다. 특히 쌀이 부족했던 당시 혼식, 분식 정책으로 인해 짜장면은 외식 문화의 전성기를 맞이했으며 이 가족도 아들이 졸업을 해서 짜장면을 먹으러 온 모습이네요. 제사 전시실은 오늘날 짜장면의 모습과 의미를 알아볼 수 있습니다. 철가방의 이야기에서는 처음 사용된 나무로 된 철가방부터 그 뒤 플라스틱 철가방, 알루미늄 철가방의 역사를 볼 수 있으며 신속 배달의 상징 오토바이도 볼 수 있었습니다. 빠라바라바라밥 오빠 달려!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자장면과 짜장면 어떤 게 표준어인지에 대한 이야기도 하고 있는데 옛날엔 자장면만 표준어로 인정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지금은 둘 다 표준어라고 합니다. 이 박물관도 처음에 자장면 박물관이라고 하려 했는데 짜장면이 표준어로 인정되면서 짜장면 박물관이라고 이름을 했다고 합니다. 또 하나 짜장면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사월 십사일 블랙데이라고 합니다. 화이트데이와 발렌타인데이에 선물을 받지 못한 남녀가 함께 그냥 제가 짜장면 먹는 날이네요. 올해는 여친이 생겨야 하는데.
이 뭔 개소리야!
아무튼 추억의 명기와 고량주 그릇 등도 볼 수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인천에서 중식 가격 협정표가 있었다고 하네요. 천구백오십 년대 중반 영화 장유의 사장 왕송사는 춘장에 카라멜을 넣어 단맛이 나게 한 사자표 춘장이라는 상품을 출시하면서 여러모로 중국의 짜장면과 다른 음식이 되었다고 합니다.
밀가루도 보여주고 있었는데 그 위로는 짜장면의 역사에 대한 영상을 틀어주고 있었습니다. 와, 저거 진짜 옛날 광고네요. 제오 전시실은 짜장라면의 역사를 알 수 있는 곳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출시된 짜장라면부터 지금의 짜장 용기면까지 볼 수 있는데 최초의 삼양 짜장면이 이십 원. 이거 실화냐? 저도 라면을 참 좋아해서 익숙한 짜장라면도 볼 수 있었습니다. 일 층에 마련된 제육 전시실은 천구백육십 년대 공화춘의 주방의 모습을 재현하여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음식 운반대와 화덕주방, 칼판 주방, 수타 주방의 모습을 볼 수 있었고 공화춘 건물의 변천사와 공화춘에서 사용했던 수습된 유물들을 전시하고 있었습니다. 기획 전시실은 짜장면 박물관에서 개최하는 다양한 기획전을 볼 수 있는 곳으로 제가 갔을 때는 삼바다오와 화교 백사십 년의 기록이라는 전시를 하고 있었습니다. 아, 저는 이천이십이 년에 방문했는데 전시 기간이 연장돼서 아직도 전시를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기획 전시실은 공화춘을 처음 만든 사람의 이름인 우희광의 이름을 따 우희광홀이라고도 부르고 있습니다. 차이나타운에 오시면 짜장면의 역사와 가치를 생각할 수 있는 짜장면 박물관에 들려보시고 개항장 문화시설 전시장에도 들려보세요. 인천광역시 중구에서 관리하는 시설이라 입장료도 저렴하고 어린이는 무료입니다. 또 차이나타운에 왔으니까 짜장면도 먹고 가야겠죠? 그럼 전 밥 먹어야 되니까 그냥 들어가세요.